สวัสดีค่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아마 아시겠지만 태국어 모음이 예를 들면 아 소리 있잖아요. 아 소리가 하나는 짧은 소리 단모음이고 또 하나는 긴 소리 장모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태국어 모음의 정확한 발음 여러분들께 드리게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까이 이거 무슨 자음이죠? 중자음이죠? 까까이. 그리고 저싱 이거는 고자음이고 그리고 거콰이 저자음이잖아요. 사라 아 사라는 뜻이 모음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제가 모음마다 제가 사라라고 붙일 거예요. 사라 이거 사라 아 단모음. 예, 꺼까이에 붙일 때는 이거는 까라고 발음해요. 까. 이거는 차. 그리고 카. 그래서 여러분 잘 보면 단모음이 까 그리고 차. 근데 저자음이 붙일 때는 삼성으로 해요. 그래서 이거는 카, 카. 그 다음에 아 소리인데 이거 아 장모음 사라 아 아까 사라 아 이거 사라 아 아 붙일 때는 이거 그냥 평성으로 하면 돼요. 까. 근데 고자음에는 사성으로 해요. 그래서 이거는 차, 차, 차. 그리고 저자음 커과는 그냥 평성하면 돼요. 카, 카. 조금 길게 카, 까, 차, 카, 까, 까, 차, 차. 그리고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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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네, 단모음, 장모음. 다음은 이 소리예요. 이 소리. 탄 소리는 가까이 붙을 때는 끼. 그리고 저칭은 치. 커콰는 키, 키. 삼성. 장모음은요? 긴 소리로 길게 좀 해서 끼 평성하면 돼요. 끼. 그리고 시. 이거는 사성. 시. 다섯 번째 성조. 그리고 커콰는 또 평성. 키, 키.
끼, 시, 키, 끼, 끼, 치, 시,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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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우소리. 단모음은 이거 고, 조, 코. 삼성, 코. 장모음은 고, 조, 코. 평성, 평성, 사성. 고, 고, 초, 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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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으 소리, 으. 단모음은 이거는 끄, 이거는 츠, 이거는 크, 크. 이거 잘 보세요. 장모음은 받침 없을 때는 어앙 붙여야 돼요. 장모음이 끄, 츠, 그리고 그. 평성, 끄, 끄, 츠, 츠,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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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다음은 사라 에, 에 소리. 타모음은 깨, 채, 캐. 삼성. 장모음은 깨, 채, 케. 평성, 깨, 평성, 채, 사성. 네. 이제 깨, 깨, 채, 채, 캐, 케. 이제 에. 아까랑 조금 달라요. 잘 보세요. 단모음은 이거는 깨, 채, 캐. 삼성, 캐. 장모음은 깨, 채, 캐. 이제 깨, 깨, 채, 채, 캐, 캐. สระแอ하고 สระเอ 차이점은 에는 입술이 더 펴요. สระเอ는 조금 더 작아요. 잘 보세요. 깨, 깨, 채, 셰. 이거는 캐, 케, 캐, 케. 다르죠? 다음에는 오 소리. 단모음은 꼬, 초, 코. 장모음은 꼬, 쇼, 코.
고, 고, 초, 초, 코, 코. 어 소리. 단모음은 꺼, 처, 커. 장모음은 꺼, 셔, 커. 꺼, 꺼, 처, 셔, 커, 커. 그 다음은 한국어가 이 소리가 없어서 조금 어려울 거예요. 이거 제가 영어로 할게요. E, R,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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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이거 그, 츠, 크. 장모음은 끄, 츠, 크. 끄, 끄, 츠, 츠, 크, 크. 그 다음에 으아, 으아, 으아. 이거 끄아, 츠아, 크아. 단모음. <laughs> 장모음은 끄아, 츠아, 크아. 끄아, 끄아, 츠아, 츠아, 크아, 크아. 제, 이야, 이야, 이야. 단모음은 끼야, 시야, 키야. 장모음은 끼야, 시야, 키야. 끼야, 끼야, 시야, 시야, 키야, 키야. 안 어렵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울 거예요. 오아, 오아, 꼬아, 추아, 코아, 꼬아, 슈아, 코아, 꼬아, 꼬아, 추아, 추아, 코아, 코아. 그리고 이 모음도 특별해요. 암이라고 발음되는데 단모음도 아니고 장모음도 아닐 거예요. 왜냐면 단모음 같은데 이거는 깜, 참 아니고 그냥 깜, 참. 이거 삼성도 아니고 그냥 평성으로 해요. 네, 발음할 때는 장모음 법으로 하고 근데 소리가 조금 짧아요. 짧게 하면 돼요. 네, 그래서 깜, 참, 감. 같은 발음 하는데 긴 소리 장모음 하면은 이거 그냥 깜, 참, 감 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아이 소리. 이거는 그냥 ไม้ม้วน하고 ไม้มลาย인데 차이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냥 ไก ไก ไฉ ไฉ ไค ไค 하면 돼요. 네, 진짜 다른 게 없어요. 그냥 단어 하나씩 สระไอไม้ม้วน 하는지 สระไอไม้มลาย 하는지 다르게 하는 거 그거 외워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모음 발음은 아오. 이것도 장모음 아니고 단모음도 아니고 발음 해볼게요. 까오, 차오, 카오. 평성. 이거 평성, 사성, 평성. 까오, 차오, 카오. 네. 장모음 진짜 큰 소리 하면은 이거 아, 워웬 붙으면 돼요. 이거는 까오, 차오, 카오. 네, 이거 진짜 장모음으로 돼버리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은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이제 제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더 발음이 정확하게 반복으로 연습해보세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สวัสดีค่ะ 수고하셨습니다.